자세히 임하고 있습니다.
참여를. 예.
네네.
진짜 안 여쭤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라이언 전 디렉터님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, 많이 못 들었습니다.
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예.
어떤 점에서 아, 내가 디렉터로 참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습니까?
네, 일단 네, 안녕하세요. 라이언 전입니다. 네. 참여를 해야 되겠다. 이제 우리 제작자 팀들께서 콜을 해주셨을 때 너무 감사드렸고, 작년에는 또 피크타임이라는 방송에서 한번 호흡을 맞춰봤기 때문에 그 내용을 듣고 너무너무 즐거웠었어요.
네. 네.
그리고 아무래도 15년간 일을 해보면서 trainee부터 아티스트 데뷔까지를 다 보는 과정을 아니까 저도 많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많이 있어서 뭐 기자님들 또 뭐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. 친구들이 밥도 못 먹고 하고 싶은 것도 못 하고 그 과정을 다 겪으면서까지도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서 하는 게 이렇게 눈 감고 정말 이렇게 하늘에다 칼질하는 거랑 똑같거든요. 그렇지만 그래도 direction을 주고 조금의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조금만 쉐어를 하면 방향성만 제시만 해주면은 분명히 잘해낼 거를 알거든요. 뭐 잘하고 안 잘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친구들의 미래와 꿈이 달려있기 때문에 같이 최선을 다하고 같이 희생을 하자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같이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면 분명히 무슨 폭발력이 일어나는 즐거운 상황이 되는 거를 알고 있어서 저도 그 친구들을 보면서 같이 배우는 게 있었어요. 작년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흔쾌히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거 PROJECT 7 하면서도 저도 보고 배우고 있고 뭐 기자님들도 아시다시피 감정이 몰입이 되면 저도 사람인데 눈물이 나잖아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막 울기도 하고 하는데 정말 즐거워요. 그리고 저를 보는 모습도 가끔씩 있기도 하고 그래서 뭐 디렉터라고 해서 뭐 강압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코치인 마음으로 뒤에서 바라보면서 이게 뭐 연습생들 뭐 아티스트들 보면은 다 상향 평준화 돼 있거든요, 요즘에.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마인드셋, 뭐 마음가짐 이런 거를 조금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좀 지원하는 마음으로 저는 지금 임하고 있고 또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어요.
네.
근데 좀 디테일을 잡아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게 되어 있어서 또 그리고 이제 주관적인 생각보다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봐야지만 이 친구들이 더 스텝 포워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마음으로 지금 자세히 임하고 있습니다.
네. 참여를. 예.
네네.
진짜 안 여쭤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라이언 전 디렉터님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, 많이 못 들었습니다.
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예.
그 가장 옆에서 그 친구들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이 너무나 느껴졌어요. 네. 우리 바다 디렉터님 어떤 마음에 참여를 하게 되셨나요? 이번에 안무 디렉터로 참여해 주셨는데.
일단 제가 한 팀의 리더이자 디렉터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런 멘토의 역할, 이 월드 아이돌 분들의 이제 멘토 역할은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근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참여하게 되었고 개인적으로 저도 많은 아이돌 분들과 작업도 많이 했고 트레이닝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. 그 배경을 이제 그 경험과 배경을 이제 우리 많은 연습생 친구들, 열정이 많은 연습생 친구들과 함께 성장 과정을 열심히 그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함께 성장할 것 같아요. 예, 류디 디렉터님 참여하게 된 계기, 마음가짐 좀 부탁드릴까요?
아, 네, 류디입니다. 우선 저도 지금 오스피셔스라는 팀을 만들어서 11년 동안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되게 열심히 안무 작업을 했었고요. 지금은 현재 내년에 걸그룹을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정말 이번 프로그램 제의가 왔을 때 되게 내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성과 그리고 현재 쌓아왔던 경험치를 많이 녹여낼 수 있겠다. 그리고 또 앞서서 그 PD님들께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피크타임에서도 원래 메인 디렉터로 활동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좋은 연으로 이번에 또 그 배드처럼 되게 잘 된 영상이 하나가 있는데 크리스토퍼님이 되게 shout-out을 해준 영상이 있습니다. 그런 것처럼 좋은 작품 하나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에서 나오게 됐습니다.
아, 정말 으쌰으쌰가 느껴집니다. 자, 우리 이해인 씨는 참가자에서 디렉터가 되셨어요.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. 그 부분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제가 이제 100명이 나오는 프로듀스 101과 뭐 아이돌 학교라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었는데요. 이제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 하다 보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점은 그 친구들이 정말 인생을 걸고 열심히 한다라는 점이었어요. 그리고 그 두 가지의 경험을 통해서 제가 느꼈던 제일 큰 거는 이게 아이돌을 하던 어떤 일을 하던 본인의 한계를 뛰어넘는 어떠한 노력을 했을 때 배워지는 되게 소중한 경험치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경쟁이라는 키워드가 어떻게 보면 자극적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되게 그것들을 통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그런 대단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물론 모든 친구들이 우리가 합격자가 될 수는 없겠지만 또 이 경험을 토대로 또 다른 발판을 삼아서 저처럼 혹은 또 다른 아이돌 그룹으로서 뭔가 빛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게 충분히 이제 마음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디렉터가 돼야겠다라고 되게 책임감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.
네, 또 다른 희망의 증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하성운 씨, 네.
이번에 디렉터로 합류를 하셨는데 그 이유를 좀 여쭤볼까요?
네네.
아, 해야겠다.
<laughs> 네네. 안녕하세요. 하성운입니다. 사실 처음에 제안이 왔을 때는 부담이 많이 됐어요. 왜냐면 제가 서바이벌을 경험해 봤을 때 누군가의 조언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여기저기서 이런 상황에 치이다 보면 상처를 많이 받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떠한 말 한마디로 누군가의 어떠한 꿈이 좌우가 되고 인생이 좌우가 되면서 상처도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부담이 많이 됐었는데 그래도 제작진 측에서 찾아주셔서 한번 잘해서 한번 서포트를 해 봐보자 라는 이제 <laughs> 용기를 찾았습니다. 그래서 저도 도전을 했고요. 하면서 실제로 옛날 생각도 많이 났고 애들 보면서 그리고 보면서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게 꽤나 많이 있구나 라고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많이 저도 집중해서 열정적으로 서포트하고 있습니다. 네네.
또 경험만큼 값진 게 없죠. 또 직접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예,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.